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 여전히 띠그래프 한번 나타내보는 시간이죠. 자, 우선 독서 시간별 학생 수 여기 있는 표부터 함께 봐봅시다. 자, 60분 미만 150명, 60분에서 90분 300 이런 식으로 쭉 숫자가 나와 있죠. 몇 명인지. 자, 띠그래프로 나타내려면 무엇을 구해야 된다고 배웠죠? 띠그래프가 뭘 나타낸 거야? 그죠? 비율을 나타낸 거죠. 자, 비율 중에서도 뭘 나타낸 거야? 백분율을 구해줘야겠죠. 네, 백분율로 나타냈죠. 자, 백분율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전체 학생 수에 대한 독서 시간이 60분 미만인 학생 수래요. 자, 60분 미만 여기 있죠? 여기 150명. 자, 그래서 전체 학생이 뭐야? 이게 기준이죠. 기준량. 자, 얘가 비교량이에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전체 학생 수 1500분의 150이죠. 여기다가 100을 곱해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백분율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1500분의 150은 일단 10분의 1이랑 똑같죠? 그러면은 10분의 1 곱하기 100 하면 10%, 즉 10%의 학생들이 60분도 책을 안 읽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 표로 나타내 보면 우리가 60분 미만 학생 수는 150명 그대로 쓰면 되죠. 똑같이. 자, 여기는 300명, 여기는 450명, 여기는 375명, 여기는 225명, 합계는 1500명이죠. 자, 여기서 나타내면 이거는 아까 10%, 그죠? 이건 20%가 되겠죠? 이건 30%. 자, 그리고 375를 15로 나눠주면 25%가 되겠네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거는 15%가 되나요? 자, 한번 해볼게요. 1500분의 225 곱하기 100. 보이죠? 네. 자, 이렇게 나타내면 15분의 225랑 똑같죠? 자, 요거를 구하면 225를 15로 나누면 되죠? 15% 맞네요. 15%, 즉 합계는 100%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백분율을 우선적으로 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그 다음 독서 시간별 학생수 한번 보시죠. 자, 독서 시간별 학생수 보시면 자, 비율을 아까 여기 구해놨으니까 그대로 나타내면 되겠죠. 60분 미만 이렇게 10%니까 잘라서 여기다가 해서 60분 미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게요. 자, 그 다음 검은색으로 자, 20%래요. 그러면은 10에다가 20 더하면 30이죠. 요만큼 그어서 자, 여기는 60에서 90, 그죠? 이렇게 칠해 주시고, 자, 그 다음 빨간색으로 자, 30%죠. 그럼 30에다가 30 더하면 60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90분 이상 120분 미만. 자, 그 다음 자, 120에서 150, 25%죠. 60에다가 더하면 85까지 해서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는 우리가 120에서 150, 그 다음 맨 마지막 여기는 150 이상, 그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각 항목의 그 전체에 대한 각 항목의 비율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띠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3번도 학생수 나와 있죠. 합계가 80이래요. 그때 여기서 선생님이 간단한 거 좀 더 요령을 하나 보여줄게요. 자, 여기다가 계산을 해보면 이게 식을 써보면 200분의 여기 항목 예를 들면 첫 번째 30분이면 80 곱하기 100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죠? 자, 얘네를 약분해주면 2분의 80 이런 식으로 2분의 얼마 이런 식으로 돼요. 즉 2로 나눠주면 된다는 말이에요. 40. 40. 이게 어려우면 선생님 말한 게 이해가 안 되고 어렵다 그러면은 똑같이 전체 2 기준량분의 비교량 곱하기 100으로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랬을 때 게임 시간별 학생 수 30분 미만부터 보시죠. 40이죠. 맨 처음에 40 요만큼 딱 그어주고 이렇게 칠해줘요. 자, 30분 미만. 자, 그 다음 30분에서 60분이죠. 자, 24%니까 40에다 24 더하면 64 요 정도겠죠. 이렇게 해서 30 내지 60 써주고 이렇게 칠해줍니다.
자, 그 다음 60에서 90이죠? 이거는 16%니까 그 64에다가 더해주면 80이 될 거예요. 맞죠? 그러면 60에서 90 해서 이렇게 나타내고요. 자, 그 다음에 120분 이상은 6%죠. 80에다 6 더면, 아, 미안. 90에서 120분부터 나타내야 되죠. 이건 14%니까, 잠깐만. 자, 80에다 넣으면 94까지 차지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칠해주시고, 여기는 90에서 120분. 그죠? 자, 맨 마지막 여기 120분 이상은 6%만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어때요? 한눈에 얼마만큼 전체에 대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죠. 그쵸? 자, 그래서 띠그래프를 보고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그 원하는 자료를 백분율로 바꾼 다음에 알기 쉽게 비율로 정리해서 그래프를 그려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프 그리는 연습은 선생님과 교과서를 통해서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있죠. 수학 익힘책 66부터 67페이지, 잘 안 보이나요? 네. 자, 66부터 67페이지 모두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학교에서 뵐게요.